아, 나만 알고 싶은 여러분. 아, 나만 알고 싶은 여러분이란다. 아무튼 <laughs> 시작을 해보면 오늘 금카팩을 줘가지고 한 계정 2개 정도만 한번 까볼게요. 총 얼마 뜰지. 야, 그래도 진짜 한 10억 이상 떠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, 나 3천만원 하나 주고요. 야, 금카팩 5개 올가게 한번 가보자. 야, 제발 하나만 먹어보자, 하나만. <laughs> 야, 실화냐? 야, 걸어오고 있는데? 아, 여름 뭐냐 이거. 7천 1억 합쳐서? 아, 뭐야 이거. 야, 장난치냐? 야, 금카 빼 이거 8강. 근데 먹는 사람들은 어? 백승. 아, 3천만원 따봉. 하... 야, 이거 21 PL 이거보다 안 좋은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 아, 너무 별론데? 와, 너무 별로네요. 그래도 그냥 유니폼 받았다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계정 하나만 더 한번 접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계정인데, 아, 계정 맡겨주신 주인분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들 내일 챔스 그것도 한번 스케줄 많이 신청해주세요. 내일 많이 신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단 3,500만원에 야, 이거부터 하나 까보자. 급여 16 이상. 야, 진짜 금카 하나 못 먹어보냐? 7카라도. 세징야 1억. 은카야, 이씨. 나쁘지 않다 이거는. 이분 계정은 나이스. 1억에다가 어? 또 뛰어나오는데? 7번 나상호. 오, 2억 3억. 거의 3억 정도 먹었네요. 거의 3억. 야, 3억 정도만 해도 나쁘지 않지. 아무튼 여러분들 접속하셔서 혹시 금카 개대박 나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만 물러가도록 해보겠습니다. 유바.